옳지?
내가 아니?
나뭇잎이야? 그러면
그게 있다.
하나만 해. 두 개 다 주울 거야? 하나. 다인이 씩씩하네. 잘 걸어가고 씩씩하네.
고양이가 뭐라고 해?
다인이 보고 인사해.
고양이가 뭐해?
저기 안에 있네.
고양이가 뭐라고 해요, 엄마?
어, 저기 있어. 근데 고양이가 무섭대.
고양이 안녕?
어, 안녕. 나 갈게.
안녕.
응.
에, 부추부추 뭉충뭉해 말가 옷은 입고
맛이 어떻습니까?
맛있어요.
응, 맛있어?
네, 이거 돈을 먹고 샀어요.
<laughs> 그래, 도원이 이모가 사줬어? 진짜 맛있겠다.
음, 음,
옳지? 옥수수 맛있어? 너 저녁 안 먹겠다. 무슨 맛이야?
딸기 맛이에요.
옥수수에도 딸기 맛이 나?
네. 손이 올라탔어.
그렇게 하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아, 다신 절대 친구들 그렇게 하면 안 돼.
네.
응.
약속해.
약속해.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야 돼요.
사랑해, 꽃녀하고 친한 친구야.
친한 친구야?
응. 저 밑에 플록 있어.
어. 블록이 있어?
건더기도 있고, 아빠도 있고, 할아버지도 있고, 언니도 있고, 사주도 있고, 선생님도 다 했어요.
그래요?
네.
그럼 미끄럼틀도 있고요.
미, 미끄럼틀도 있어요?
책도 있고요. 베이비버스도 있어요.
그렇구나. 또 드세요.
이거 베이비버스 먹자.
베이비버스 줄 거야?
그 거꾸로 했나?
아니, 먹으면 돼. 먹어봐.
이거 앙하고 개가 먹어?
응. 어. 맛있어요?
오늘까 옥수수 다 먹으면서.
은유리가 옥수수를 다 먹었다고?
응.
은유리는 옥수수 안 먹었어.
오늘 아이스, 아이스크림이랑 옥수수랑 다 먹으면서.
그랬어?
응, 아이스크림이랑 옥수수랑 다 먹으면 안 돼.
음.